Waking minute. In between, we're touching.
네, 이어서 의학 전문 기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이 프리랜서 기자는 개나리꽃이 바이러스 유행병을 막는 데 효과적이다 라는 이런 거짓 정보를 퍼뜨렸고, 이에 시민들은 이 정보가 사실이냐 거짓이냐를 따지기도 전에 이 개나리 액을 얻고자 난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의학 전문 기자라는 직업은 사회에 의학의 올바른 정보에 대해서 알리는 직업입니다. 이번 강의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의학 정보에 노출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자 제가 이런 의학 정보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았는데요. 인터넷 신문 아니면 검색 엔진 또는 유튜브 이런 채널들에서 정말 많은 정보들이 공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많은 의학 정보 우리가 모두 믿어도 될까요? 한 예를 가져와 봤는데요. 2018년에 고 김주혁 씨 연예인분이 이제 운전 중에 갑자기 발생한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심장마비가 왔을 때 5초간 기침을 하면 심장마비가 지연된다, 이런 문자가 돌아가지고 당시에 이제 공중파 뉴스에서 그런 믿지 말라는 경고에 이제 이런 뉴스가 나왔었던 거를 제가 가져와 봤고요. 실제로 인터넷에서 이런 병에는 이런 식이요법이 좋다던데, 아니면 이런 게 좋다던데, 이런 카더라식의 잘못된 의료 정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사실 환자분들은 오랫동안 병을 앓아왔거나 좀 아니면 정말 그런 다급한 마음에, 그런 절박한 마음에 여러 가지를 시도하게 되는데, 이러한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 환자분들은 두 번 상처를 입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의학 전문 기자는 앞서 살펴봤던 여러 가지들을 살펴보았을 때 무엇보다도 객관적이어야 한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얼마 전에 나왔던 신문 기사를 하나 가져왔어요. 한국 김치가 바이러스 차단 역할, 코로나 사망자 줄였다. 김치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과연 김치가 코로나 사망자를 줄였다는 것이 연구 보고가 된 게 맞을까요? 제가 궁금해서 이 기사에 나왔던 해당 논문을 한번 읽어봤는데 해당 논문에는 김치라는 단어 자체가 아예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자가 이 기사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관심을 끌기 위한 조금 더 과장된 신문 기사를 쓴 게 되겠죠. 그러나 이것을 읽는 수많은 독자들은 아, 김치를 먹으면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왼쪽 사진에 있는 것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을 생마늘을 먹으면 그걸 막을 수 있다, 또 이런 소문들이 빠르게 퍼져서 그거에 대해서 사실이 아니다, 근거가 없다는 것을 주장한 글을 올렸더라고요.
아래는 또 다른 이제 유명한 의학 기자분이 나는 왜 영양제를 먹는가 이런 기사를 썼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읽어봤는데 자신의 경험이 마치 근거가 많은 것처럼 이렇게 포장이 돼서 사실 소개가 되고, 특히 이런 유명한 의학 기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글을 많은 분들이 읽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쉽게 우리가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 또는 근거가 부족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매우 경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이러한 객관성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의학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터넷 검색 사이트에 보면 가끔 이런 건강 질문 올라오잖아요. 뭐 왜 이렇게 배가 아플까요? 그러면 그 아래 답이 정말 다양하게 올라와요. 뭐 맹장염일 수 있습니다. 난소 종양 때문에 아플 수 있습니다. 진통제 먹어보세요. 이분들이 직접 환자를 봤을까요? 아니죠. 추측성 답변을 남기죠. 그런데 만약 이 환자분이 아, 진통제를 먹으면 되는구나 하고 버텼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이것이 심각한 감염이었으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의학 전문 기자는 열심히 의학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의학 지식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쏟아져 나옵니다. 제가 이거 가져온 예시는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는 정말 의학계에서 가장 가장 높은 저널이에요. 근데 이번에 COVID-19에 대한 치료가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여러 치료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이런 새로운 치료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그런 지식들을 업데이트해서 일반 대중들에게 글로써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논문, 모든 연구 결과가 정답은 아닙니다. 하나 예가 있어서 제가 또 가져와 봤는데요. 클로로킨이라는 최근 COVID-19의 치료제라고 미국 대통령도 뭐 한 연설 때 말을 했던 그런 약이 있는데, 이 약에 대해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아예 임상시험을 금지를 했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이 해당 논문 때문이었어요. 제가 가져온 논문은 란셋, NEJM이라는 의학계의 의사들이 가장 높게 생각하는 저널인데, 재미있게도 얼마 전에 이 논문들이 철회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데이터들이 조작이 되었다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높은 정말 유명한 저널에 나왔다? 또는 유명한 전문가가 이야기했다. 그렇다고 해서 아, 이것이 정답이구나, 바로 따라야겠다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내용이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주장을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항상 의심하고 비판적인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네, 이것으로 의학 전문 기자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 생명과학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과학자는 이번 영화에서 바이러스의 백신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런 바이러스의 구조 단백질을 확인하는 과정을 하고요. 이후에 백신을 개발해서 여러 사람들을 치료하는 그러한 직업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생명과학자는 생명의 신비를 밝히고 인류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직업입니다. 옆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 사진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저희 의과학대학원은 특히 의학 지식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 인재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정말 연구에 매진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명과학자들이 COVID-19에 대해서 어떠한 연구들을 진행을 해왔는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중국에서 이제 확진자의 검체에서 확인을 됐던 바이러스를 가지고 바이러스의 유전 정보를 확인을 해보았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전에 확인되었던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또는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의 친척벌에 해당된다고 해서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아, 친척이니까 가지고 있는 단백질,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를 이루고 있는 구조들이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생각한 것은 이 COVID-19의 감염 경로를 추정을 하게 됩니다. 바이러스를 열쇠로 하고 이 사람 세포를 자물쇠로 할 때 이 ACE2라는 단백질과 TMPRSS2라는 단백질이 이전에 메르스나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때 중요할 수 있다는 연구 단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응용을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ACE2랑 TMPRSS2를 통해서 COVID-19 감염이 생긴다, 이런 걸 밝혀냈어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당연히 이후에 이런 ACE2, TMPRSS2라는 단백질과 바이러스의 접촉을 막을 수 있는 약을 만든다면 그런 바이러스의 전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겠죠. 저희 대학원에서도 COVID-19 치료를 위해서 매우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저희 옆 실험실에서 최근에 발표한 논문은 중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분들에서 혈액세포에서 분석을 해보았을 때 원래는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필요한 인터페론 신호가 오히려 과활성화가 돼서 이런 중증 질환을 야기할 수 있다. 이러한 연구를 Science Immunology라는 유명 저널에 게재를 했고요. 저희 실험실에서도 어떤 세포 하나하나의 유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기법을 이용해서 폐에서도, 같은 폐에서도 세포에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바이러스가 침투할 수 있는 자물쇠 역할을 하는 ACE2나 TMPRSS2의 발현 정도가 다르다. 이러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생명과학자의 어떤 매력 포인트는 정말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새로운 지식을 창출해낼 수 있는 직업입니다. 제가 의과대학 졸업하고 의사 수련을 마치고 지금 카이스트 박사과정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의사들은 기존의 지식들을 잘 활용해서 환자들에게 최적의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한 반면에 생명과학자들은 기존에 밝혀져 있지 않은 사실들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새로운 지식의 개발과 더불어서 생명과학자들은 새로운 치료제를 개발하는 작업에도 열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정말 수많은 신약들이 개발되고 실제 테스트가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우측에 보이는 여러 대형 제약회사들 뿐만이 아니라 학교 연구소 또는 정부 기관들에서 생명과학자들이 매우 활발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간혹 주변에서 의사라는 직업을 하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경제적인 어떤 돈을 많이 벌 것 같다 이런 이유 때문에 선택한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과연 생명과학자는 가난한 직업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사 하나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판매된 의약품 5가지를 가져온 거예요. 저 휴미라라는 주사 약제가 연 하루에 1년에 판매되는 금액이 21조 원어치라고 합니다. 저것은 자동차로 하면 약 85만 대를 판 셈이라고 하는데요. 그 말은 곧 여러분들이 열심히 만약 연구를 해서 정말 환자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그것을 통해서 돈벼락을 맞을 확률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훌륭한 생명과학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끊임없는 궁금증 그리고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당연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도 과연 그럴까? 이런 궁금증으로 사실 시작돼서 정말 큰 발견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남들이 다 똑같이 보는 것에서도 정말 작은 거 하나의 변화를 예리하게 관찰하는 관찰력 그리고 끈기가 있으면 정말 남들이 보지 못했던 또 새로운 현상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생명과학 연구는 짧게는 수시간부터 길게는 수일까지 걸리고요. 어떤 새로운 연구를 발표하는데 수년이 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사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지루한 과정이긴 한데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새로운 생명현상의 발견에 대해서 정말 흥미가 있다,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하고 싶은 직업입니다. 그런데 생명과학자라는 직업이 어떤 직업의 특성상 의학과 정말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내가 어떤 생명체에서 어떤 현상을 발견을 하면 당연히 우리는 치료제 개발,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연구에 관심을 갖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얼마 전에 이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유전자 편집악이라는 이런 충격적인 기사를 제가 접했었는데 윤리의식이 없는 생명과학자가 정말 얼마나 위험한 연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해준 정말 소중한 뉴스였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평소에 학창시절에 가졌던 질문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가져와 봤는데요. 학교 공부가 과연 인생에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들께서는 과학에 정말 관심이 많고 과학 꿈나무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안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가져왔던 질문인 것 같아서 제가 간단히 제 나름대로의 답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의학 관련 직업에 대해서 연관된 학문에 대해서 제가 가볍게 브레인스토밍을 해봤거든요. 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생명과학, 화학, 정말 밀접한 학문도 있고요. 작은 기기를 개발하는데 의공학, 물리학, 기계공학 이런 지식들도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신약 개발 스크리닝에는 인공지능, 컴퓨터공학, 통계학 이런 지식들도 필요하고, 무엇보다 의학은 사람을 다룬 학문이기 때문에 역사학, 철학, 인문학, 생명윤리 이런 문과적 소양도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모든 지식을 다 전문가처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이러한 다양한 지식을 쌓으면 여러 전문가들과 협업을 하기도 쉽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평생 재미있게 할 학문을 찾는 데 있어서 정말 소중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고 이종욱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말을 제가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꿈이 있고 정말 그런 목표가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먼저 실천하고 끝까지 노력을 한다면 그것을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